네, 안녕하세요. 자, hi hi. 우리 지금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스텝 일 지난 시간에 이 페이지까지 했었고요. 오늘 스텝 일 삼 페이지 해봅시다. 오늘로써 스텝 일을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어, 스텝 이, 스텝 삼 계속, 계속, 계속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해에 관해서 특성을 한번 살펴보면 세 가지가 있었죠. 해가 한 개만 있는 경우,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해가 하나만 있는 경우, 오직 한 개만 존재하는 경우. 두 번째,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그쵸? 그리고 네 번째, 세 번째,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서 착안하면 돼요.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는 일의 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았죠. 왜? 영 콤마 일도 되고요. 영, 일 집어넣으면 되고 일 콤마 영도 되고, 그쵸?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도 되고, 미지수가 두 개인 그 일 차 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았어요. 그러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열, 이런 연립방정식을 풀라고 하면 어떻게 했어요? x 플러스 y는 일과 x 플러스 y는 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라면 두 방정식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하나의 방정식만 만족시키는 어, xy 값을 구하면 되죠. 그쵸? 여기서 이제 착안된 거예요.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결국은 어, 연립된 두 방정식이 같은 경우죠. 같은 경우. 아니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요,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이라고 돼 있으면 이런 경우도 해가 무수히 많은데요. 다르잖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은 같은 거예요. 왜? 여기 우변, 아니, 그러니까 위의 식에다가 좌변과 우변에 각각 이를 곱하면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이 이렇게 되죠. 똑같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은 두 연립방정식이 같은 식일 경우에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x, y 계수는 같은데 어, 상수가 다른 경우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x 플러스 y는 일, 어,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일 이런 것처럼 여기는 같지만 좌변은 같지만 상수가 다른 경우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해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일이랑 x 플러스 y랑 일이랑 같기 때문에 이게 등식이 성립하지 않죠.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상수항만 다른 경우, 그 외에 나머지 모든 경우는 다 해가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은 첫 번째 한번 봅시다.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육. 얼핏 보기에는 다른 식 같지만 뭐 다른 식이긴 한데, 자, 우, 어, 위의 식에다가 양변에 이를 곱해줍시다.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육와이, 잠깐만, 여기 이였나요? 어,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미안해요. 이를 곱했죠. 사와이는 여기가 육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같은데 좌변은 같은데 지금 상수항만 다르죠. 그래서 일 번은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일 번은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이 번 봅시다. 이 번. 이 번은 아, 애초에 다르네. 그쵸? 애초에 달라요. 그래서 해가 존재하는 경우인데 실제로도 해를 구해보면 두 식을 더하면 되겠네요. 두 식을 더하면 육 엑스는 이 이렇게 돼. 두 식을 더하면 두 식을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육 엑스 되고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래서 x는 삼분의 일 이렇게 해가 나오죠. x가 삼분의 일이면 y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y는 영. 그래서 해가 단 하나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이 번도 아니네. 일 번도 아니고요. 자, 삼 번 x는 어, 이와이 마이너스 사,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해 구할 수 있겠는데요. 그쵸? 그리고, 어, 뭐 또 우리가 원하는 꼴로 만들어 보면, 자, 삼 번은 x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사, 이엑스 플러스 구와이는 오. 딱 봐도 두 식이 완벽하게 다르다는 게 보이죠. 그쵸? 그래서 삼 번은 해가 유일하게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자, 사 번. 사 번 봅시다. 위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여기다 이를 곱하면 사 되고, 여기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육 되고, 여기다 이를 곱하면 사 이렇게 되니까 두 식이 어때요? 두 식이 완전히 같아버린다. 같은 식이다. 두 식이 같은 식이면 결국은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과 하나만 만족하는 게 같기 때문에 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은 그 순서쌍은 무수히 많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오 번 봅시다. 오 번. 오 번에도 어, 여기다가 위에 식에다가 양변에 이를 곱하면 육, 팔, 그리고 십 이렇게 돼서 여기 좌변은 같은데 우변 상수가 다르다. 그래서 얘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다. 자, 다시 한번 만약에 해가 존재한다면 마이너스 십이랑 십이랑 같기 때문에 모순이죠. 그렇죠? 이런 일은 발생할 수 없다. 그래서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십사 번 봅시다. 십사 번. 십사 번을 풀기 위해서 어, 분, 그 가감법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가감법으로. 그러면 아래식에, 아래식의 좌변과 우변에 이를 곱해주면 편하겠네요. 왜냐하면 x값을 없애기 위해서도 이를 곱해주고 y값을 없애기 위해서도 이를 곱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곱해봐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 여기는 사, 여기는 십육 이렇게 되죠. 그쵸? 그래서 빼봐요. 한번 빼보면, 두 식을 빼보면 이거 다 날라가요. 이렇게 두 식을 빼면 영 더하기 영은 빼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돼서 요런 식은, 어, 존재할 수 없죠. 영은 마이너스 십 말이 안 돼요. 그리고 그냥 딱 관찰해 봐도, 어, 좌변은 같지만 상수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어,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않는다 라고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아까 십삼 번에서 충분히 다 설명을 했다고 서-, 생각을 합니다. 십육 번 봅시다. 이제 십육 번부터는 연립방정식의 활용인데요. 문제를 읽고 미지수 두 개를 내가 정한 다음에 구해야 할 것을 미지수로 정하죠. 그 다음에 식을 세우고 가감법, 대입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첫 번째, 미지수를 정한다. 미지수 정하기. 자, 미지수는 내가 구해야 할 것으로 정해야 되죠. 구해야 할 것. 여기서는 뭐를 구해야 돼요? 사과와 귤의 개수. 그쵸? 사과의 개수, 그리고 귤의 개수요. 얘를 x라고 둡시다. 사과의 개수를 x라고 두고 귤의 개수를 y라고 둡시다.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니까 미지수가 두 개 나옵니다. 두 개. 그 다음에 이 번 식을 세운다. 자, 식을 세워보면은 섞어서 아홉 개 샀으니까 x 플러스 y가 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과가 구백 원이니까 사과를 x개 사면 총 얼마? 구백 엑스 원. 한 개 사면 구백 원, 두 개 사면 천팔백 원, 이 곱하기 구, 세 개 사면 이천칠백 원, 삼 곱하기 구. 그럼 x개 사면 x 곱하기 구백이니까, 아, 내가 방금 구라 그랬던 것 같은데 구백이요. x 곱하기 구백이니까 구백 엑스 더하기, 마찬가지로 귤은 하나에 삼백 원이래요. 그러면 y개 샀으니까 삼백 와이 원이죠. 얘가 총 사천오백 원입니다. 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자, 그런데 아래식에 공을 두 개를 이렇게 다 지워줍시다. 요거 양변에 곱하기 백분의 일을 하거나 뭐 나누기 백을 한 거죠. 그렇죠? 요렇게. 그 다음에 삼으로도 나눠지네요. 삼으로도 나눕시다. 자, 삼으로 나누면 여기 삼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십오 이렇게 되네요. 자, 처음 연립방정식에서 조금 간단히 해서 x 플러스 y는 구, 삼 엑스 플러스 y는 십오를 푸는 게 됐어요. 자, 삼 번 푼다. 풀면 어떻게 돼요? 풀면 두 식을 빼주면 되겠죠. 두 식을 빼주면 어, 뿅뿅 날아가고요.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줬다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 어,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줬다고 생각을 합시다. 요렇게, 요렇게 빼주면 이 엑스는 육 요렇게 돼서 x가 삼이네요. 자, x가 삼이니까 y가 육인 걸 알아요. 그래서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요. x, y가 각각 사과의 개수, 귤의 개수니까 우리는 결론을 내야 되죠. 자, 결론은 뭐냐면 사과는 세 개, 그리고 귤은 여섯 개 샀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검산을 해야겠죠, 여러분. 자, 정말로 사과를 세 개, 귤을 여섯 개 사면 사천오백 원이 되는지. 그러면 삼 곱하기 구백 더하기 육 곱하기 삼백 원을 하면 이천칠백 원 더하기 천팔백 원이니까 총 사천오백 원이 된다. 그래서 아, 내가 계산한, 내가 구한, 어, 사과는 세 개, 귤은 여섯 개가 맞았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십팔 번 봅시다. 십팔 번은 전형적인 문제인데 이거 어, 처음 수를 물어봤죠. 그리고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 더한 거가 힌트가 돼 있으니까 우리가 두 자릿수의 첫 번째 미지수를 정해야 되는데 미지수 정하기. 그래서 십의 자릿수를 A, 십의 자릿수를 A, 일의 자릿수를 B라고 둡시다. 자, 여기까지는 미지수 두는데 어려움을 겪는 학생이 없는데 처음 수를 그래서 A, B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십팔이에요. 십팔. 내가 십팔을 어, 미지수로 표현하면 A는 일, B는 팔이잖아요. 그러면 A, B라고 두면 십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쵸? 왜? A, B는 A 곱하기 B니까 일 곱팔이 돼서 얘는 팔이 돼요. 그러니까 십팔이랑 팔이랑 같아요? 다르죠? 다르죠? 그래서 우리는 처음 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십의 자릿수를 A, 일의 자릿수를 B라고 뒀을 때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십 곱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요. A, B는 영, 일, 이, 삼, 사, 영은 안 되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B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 하나일 텐데 꼭 십 에이 플러스 B꼴로 둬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식을 세우면 되겠죠. 식 세우기. 그러면 십의 자릿수가 A였고 일의 자릿수가 B였으니까 A 플러스 B는 칠이에요. A 플러스 B는 칠이다. 그 다음에 아래 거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를 바꾼 수는, 자, 바꿨잖아요. 요거 두 개를 뿅 바꿔서 그럼 십 곱하기 B 더하기 A니까 십 비 더하기 A가 처음 수 십 에이 더하기 B의 두 배보다 이만큼 더 크다. 얘 정리해 줄게요. 분배 법칙 하면 이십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이, 요거 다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십구 에이 더하기 팔 비가 이 이렇게 되죠. 요거 계산한 거예요. 자, 요거 지웁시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십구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십구 에이 더하기 십구 비가 여기다가 칠 곱하기 십구니까 칠, 구, 육십삼, 칠, 일은 칠, 육, 백삼십삼 요렇게 된, 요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두 식을 더하면, 두 식을 더하면 요거 뿅 날라가고요. 이십칠 비가 백삼십오, 여기다 오 곱하면 나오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B는 오네요. B가 오니까 A가 이가 되겠죠. 자, 처음 수는 얼마? 그래서 처음 수는 이십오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내가 세 자릿수, 네 자릿수, 뭐 다섯 자릿수는 솔직히 진짜 그 문제를 낸 사람이 악마가 아니면 다섯 자릿수까지는 나오지 않을 텐데 세 자릿수, 네 자릿수도 어, 미지수로 표현하면요, 이렇게 되겠죠. A 곱하기 세 자릿수, A 곱하기 백 더하기 B 곱하기 십 더하기 C, 얘가 일의 자릿수, 십의 자릿수, 백의 자릿수 이렇게요. 만약에 네 자릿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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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n자리수의, n자리수의 그 자릿수를 각각 A, B, C, D라고 했을 때, 물론 A, B, C, D는 영을 포함한 자연수고 맨 앞에 몇 자릿수, 세 자릿수인데 맨 앞, 여기가 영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 하나고 나머지 B, C, D는 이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십구 번 봅시다. 십구 번 같은 문제는 미지수 그냥 하나로 두고 풀어도 돼요, 여러분들. 뭐 가로의 길이를 x, 그러고 아 뭐 세로의 길이를 x로 두고 가로의 길이를 x 플러스 사로 둬서 그냥 풀어도 되는데, 그래도 어, 연립방정식의 취지에 맞게 미지수를 두 개 설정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가로의 길이가 더 기니까 세로의 길이를 y, 그리고 가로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둘레의 길이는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x가 두 개, y가 두 개 이렇게 이 엑스 플러스 이와이. 그래서 내가 일 번 미지수를 설정할 거예요. 미지수 정하기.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두고 세로 길이를 y라고 둡시다. 자, 그러면 이 번 식 세우기. 가로 더하기 세로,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사 센티미터 더 기니까 x는 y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둘레의 길이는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사십사예요. 대입법으로 풉시다. 대입법으로 풀면 얘 대신에 얘를 여기다 뿅 집어넣어 주면 이에 y 플러스 사 더하기 이와이가 사십사, 분배 법칙 하면 사와이가 팔 넘어가면 팔 빼주면 삼십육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y는 구 이렇게 되네요. y가 구니까 x는 십삼, x가 십삼이다. 그래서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십삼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스텝 일 다 한번 풀어봤습니다. 물론 모든 문제를 선생님이 풀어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를 많이 풀어줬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스텝 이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어요.